자, 15번 문제 봅시다. 자, 우리 주어진 거는 몇 개짜리냐면 두 개짜리잖아. 이거 이용해서 몇 개짜리 보여야 돼? 세 개짜리 성립하는 걸 보여야 되겠지? 자, 그러면 어떻게 보이면 될까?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이렇게 덩어리를 묶는 건데 이렇게 묶는다고 해서 되겠어? 왜 그러냐면 이게 이 형태가 되지는 않잖아. 그러면 아, 이게 저거는 안 되니까 여기에다가 이 정리를 쓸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보면 되지. 그래서 똑같이 생겼잖아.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쟤를 써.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1이 될 수도 1이 아니에요.
A 플러스 B가 1이 아닌 건 아니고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그래.
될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방금 전에 이 성질을 스타라고 했을 때 스타라는 성질을 쓰려면 얘하고 얘의 합이 1이어야 되거든. 근데 우리가 지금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에서는 AB 더하기, 그러니까 ABC의 합이 1인 거지 AB의 합이 1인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번 함부로 쓰면 안 돼. 그럼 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이제 문제 상황은 인지가 됐지. 뭐가 문제야? A 플러스 B가 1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게 문제잖아. 그럼 이 문제 상황을 어떻게 벗어날 거야? 그걸 고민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벗어날 거야? 이거 지난 시간에 했는데? 지난 시간에 어디서 했냐면 여기서 했잖아. 여기서 어떻게 했어? 내가 얘의 값을 구하고 싶은데 이 식에다 막 산술기하 쓰고 막 별짓 별짓 다 해도 잘 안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 식의 값은 변화시키지 않으면서 형태만 바꿔야 되는데 내가 쓸 수 있는 거 쓰라고 준 게 이거잖아. 내가 할 수 있는 건 더하기 0이나 곱하기 1밖에 없지 않나? 그럼 얘는 6인데 내가 6 곱하기 이렇게 하고 싶어? 아, 분수식은 가져가고 싶지 않잖아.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하는 게 뭐야? 얘가 1이니까 이걸 이렇게 곱하지 않았어? 얘가 뭐였다고? 1이 아니니까 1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짓을 했는데? 그럼 방금 전에 이유가 똑같은 거 아니야? 니네 방금 전에 뭐라고 했는데? A 더하기 B가 1이 아닐 수도 있다며, 이게 문제라며, 1로 만들고 싶다며. 그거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돼?
A 더하기 B분의 1.
어.
네? 몰라요.
그지? 어떻게 하면 돼? 내가 여기에다가 쓰고 싶은데 a 더하기 b가 1이라는 걸 모르니까 a 더하기 b로 나누면 되는데 나누면 식이 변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그거 예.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의 합은 뭐니까? 1이니까 문제가 해결이 되잖아. 이렇게 3단 논법으로 맞춰가는 연습을 하는 게 되게 되게 중요해. 그러면 여기에 원래 CFG도 있었지? 지금 이 조건 달고 시작하는 거야, 그지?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있었지? 얘가 어떻게 될 것 같아? A 플러스 B는 그대로 놔두고 여기에다 스타를 적용하니까 얘로 바꿔치기 하면 되잖아. 쟤가 뭐야? F의 A 대신에 A 플러스 B분의 A, B 대신에 이거 집어넣은 거지. 그러면 스타를 적용하니까 이렇게 될 거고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제 F가 몇 개 있어 하면 하나, 둘 있고 뭐는 A 플러스 B랑 C의 합은 1이니까 여기다가 다시 스타를 한 번 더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번에는 뭐야? 이게 A, X, B, Y인 거잖아? A, X 두 개를 곱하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될 거고 C랑 G를 곱해서 더하지. 이렇게 되니까 F의 AX 더하기 BY 더하기 CZ 이렇게 돼서 증명이 끝나는 거겠지? 이해됐니? 됐어? 다 엉망진창으로 했는데 뭐가 됐어? 틀린 거 찾아봐. <coughs> 이렇게 하면 진짜 엉망진창으로 한 거야. 민사고 애들 정도 중에 이런 정도로 푼 애들은 있어. 근데 이렇게 하고 온전하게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큰 착각이다. 뭐가 문제야?
그 맨날 내가 엄청 중요하다고 강조한 건데 모르겠어? 야, 니네 분모에다 이렇게 a 플러스 b를 아무렇게나 막 써? A 플러스 b가 0이면 a 플러스 b가 0이고 c가 1일 수도 있잖아. 근데 이렇게 분모에다가 a 플러스 b를 함부로 써? 양변에 뭔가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분모에 뭔가 문자를 포함한 식을 쓸 때는 0인지 아닌지에 주의하라고 내가 엄청 강조하는데, 익숙한 상황에선 기계적으로 하지만 이렇게 생소한 형태의 문제의 중간에 이렇게 딱 나오면 홀린 듯이 그냥 쓰고 틀리지? 문제에 녹여내면 자주 틀린다라는 게 이런 말이거든? 주의해야 돼? 그러면 이거 어떻게 탈피할 수 있어? 여기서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래? <clears throat> 가만 생각해보면 꼭 얘랑 얘랑 묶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이렇게 두 개를 먼저 처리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렇게 괄호를 쳐서 여기에다가 스타를 한번 적용하고 그 다음에 그 결과로 나온 거에다 이렇게 스타를 적용해도 되지, 꼭 여기에다 먼저 적용한 다음에 이렇게 적용할 필요가 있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a 플러스 b가 0이라면 여기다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대칭식
그럼 만약에 얘도 0이고 얘도 0이면 여기다 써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문제가 뭐야? A 플러스 b도 0이고 b 플러스 c도 0이고 c 플러스 a도 0이면 어떡해? 그러면 어떡해?
그럼 다 더했을 때 3e 플러스 3 플러스 30 0이어가지고 절대 안 되지 않아요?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1이?
그래, 그게 안 되잖아. 그걸 이용해서 논리를 전개해주면 되겠지. 어떻게 하면 돼? 자, 정신 똑바로 차리고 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1이기 때문에 뭐는? A 더하기 B랑 B 더하기 C랑 C 더하기 A 중에 적어도 하나는 뭐야? 그냥 간단하게 쓸까?
0일 수 없어. 왜? 셋 다 0이면 방금 전에 영민이가 말한 것처럼 3a 더하기 3b 더하기 3c가 0이어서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0이라는 결론이 나오잖아? 모순이라고. 그럼 여기다 뭐 하면 돼? 일반성을 잃지 않고 가정해도 되지. 뭐라고 가정해도 돼? A 더하기 b가 0이 아니라고 가정을 해도 돼. 맞지? 그러면 어차피 셋 중에 하나가 0이 아닌 건 확실하고 식이 대칭적으로 생겼기 때문에 이건 별로 문제되지 않을 것 같거든? 그러면 어떻게 쓰면 돼? AFX 더하기 BFY 더하기 CFZ가 아까처럼 어떻게 된다고? A 플러스 B로 앞에 있는 두 개를 묶어버리면 이렇게 될 것이고 얘랑 얘 합이 1일 거 아니야? 맞지? 그러면 여기에다가 위에 있는 스타를 한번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어? A 더하기 B는 그대로 있고 저기다 스타 적용하면 F의 A 플러스 B의 AX 더하기 A 플러스 B의 B의 Y <clears throat> 여기 괄호는 칠 필요 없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번에는 뭐랑 뭐랑 합이 1이기 때문에 얘랑 얘랑 합이 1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다시 뭘 적용하면 스타를 적용하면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F에 얘가 여기로 들어가서 곱해지는 거니까 AX 더하기 BY 더하기 CZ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증명이 끝난다. 이해됐니? 이해됐어? 지연아 이해됐어? 하은이 이해됐어? 소연이 됐어? 형돈이 됐어? 태린이 됐어?
제가 말하면 재미가 없으신가요?
<laughs> 지우 이해됐어? 영미 이해됐어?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어? 채연이 됐어? 그럼 틀린 거 찾아봐. 내가 심지어 지난 시간에 스포일러 했는데 내가 지난 시간에 아 이거 엄청 중요한 거야 막 강조하면서 마지막 문제 풀 때 이거 나올 텐데 모르면 안 된다고 내가 미리 스포일러 하는 거라고 얘기했는데 왜 틀렸어? 이거 엄청 중요하다니까?
등호 성립 조건.
아니, 여기 등호 성립 조건은 상관없어. 여기 등호 언제 성립하는지 보이라는 얘기가 있지도 않기 때문에 여기서 그런 건 전혀 문제되지 않아. 최대 최소를 구하는 것도 아니고. 뭐가 문제됐어? 야, 테린아 너 알고 있어? 뭐가 문제야?
A 더하기 B가 부호하긴 해야
그치, A 더하기 B가 음수면 이거 성립 안 해. 왜 그러냐면 지금 너네 여기 스타를 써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여기 봐봐. 여기에다 스타를 쓴다고 했잖아. 여기다 스타를 쓰면 어떻게 돼? 이렇게 돼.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렇게 되려면 양변에 뭘 곱하기 해줘야 돼? 곱하기 a 플러스 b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뭐 하는 거야? 더하기 c의 fg를 하는 거야. 얘는 부등호방에 영향 주지 않거든? 근데 곱하기를 하는 과정에서 a 플러스 b가 음수면 부등호 방향이 변하잖아. 근데 a 플러스 b가 0이 아니라고만 했지 언제 양수라고 한 적 있어? A 플러스 b가 음수일 수도 있는데 저렇게 하면 안 된다니까? 부등식의 양변에 뭔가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할 때는 등식과는 달라서 0인지 아닌지만 체크하는 걸로는 안 되고 부호도 생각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또 틀렸어. 그럼 어떻게 해결할 거야?
똑같은 기준?
어? 어떻게 해결할 거야? 사실 스타에 의한 건 사실 요거밖에 없는 거거든. 스타. 여기다 쓴 거니까. 어떻게 해결해? A 플러스 B가 양수면 해결되잖아. 근데 A 플러스 B가 양수야? 라고 물으면 얘만 고치면 되잖아.
귀류법으로 생각해봐. 셋 다 0 이하면 더해서 1이 될 수 있는지. A 플러스 B도 0 이하고 B 플러스 C도 0 이하고 C 플러스 A도 0 이하면 과연 이게 1이 될 수 있을까? 얘는 3분의 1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이건데 이 셋 다 0 이하라면 당연히 얘도 0 이하 돼서 모순에 걸리지 않겠어? 그러니까 적어도 하나는 양수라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얘를 양수라고 찍어놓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전혀 문제될 게 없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근데 애들이 두 개짜리 이용해서 세 개짜리 증명하는 것도 연습이 안 되어 있는 데다가 이렇게 문제에다가 뭔가를 나누고 곱하고 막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첫 번째 A 플러스 B를 분수에 분모에다 쓰면서 이것도 일단 뭐가 문제인지 잘 몰라. 이 문제에 녹여냈기 때문에. 내가 기계적으로 저걸 해야 된다는 거 아는 데에서만 하지 문제에 녹여내면 잘 못하는 게 많다고 했잖아? 저런 거야. 이 세 번째는 사실 내가 여기서 일로 넘어갈 때 여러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하고 있거든? 이건 by star만 가지고 한 게 아니잖아. 스타에 의해서 낸 건 이거고 스타에 의해서 얻어낸 식에다가 양변에 A 플러스 B를 더하고 CFG를 더한 거거든? 이 세 가지 작업을 동시에 한 건데 내가 항상 얘기하지, 여러 개를 동시에 하는 게 어려우면 하나씩 해야 되는데 자연스럽게 여러 개를 동시에 하면서 그 안에서 뭐가 잘못되어 있는지 찾지 못하고 그냥 틀린다고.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게 나는 되게 좋은 문제라고 생각해. 진짜로 기본이 튼튼한지 아닌지를 굉장히 잘 확인할 수 있어. 한 문제만 풀어봐도. <clears throat> 항상 중요하다고 강조하는 것들 꼼꼼하게 신경 써서 공부해라. 절대 기계적으로 공부하면 안 돼. 알겠지? 그럼 일단 15번 문제 해설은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 그래서 아무튼 양변에 뭔가를 곱하거나 나누거나 분모에 문자를 포함한 식을 쓸 때, 또 부등식에서 양변에 곱하거나 나누기 같은 걸 할 때 뭐 해라? 0인지 아닌지, 또 부호가 어떻게 되는지에 굉장히 주의해라. 오케이?